안녕하세요, 둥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인트로 영상 겸 해서 인천지하철 1호선 시운전 영상으로 영상을 시작해 봤는데요. 다가오는 5월 20일이 역사 정식 개통일이라고 하니 검단 신도시에도 드디어 지하철이 개통하는구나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둥이아빠가 검단 신도시의 현재 상황과 과연 검단 신도시가 앞으로 얼마만큼 더 성장할 수 있을지 우리 검단 신도시의 미래 가치에 대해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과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주실 부분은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둥이아빠가 성심을 다해 소통드리겠다 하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둥이아빠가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톡방, 검단신도시 부동산 정보방 by 둥이아빠, 현재 340여 분 정도 참여하셔서 소통하고 계신데 함께 소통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참여하셔서 정보도 교류하시고 또 유익한 소통 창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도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영상 준비하면서 재미있는 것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리치고라는 사이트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역별 아파트 시세나 실거래가, 각종 자료들을 분석해 놓은 사이트인데 이렇게 지역 분석에 들어가게 되면 가격 증감이나 매물량 추이, 그 다음에 거래량, 앞으로의 입주 물량까지 한눈에 살펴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리치고 사이트를 참고해서 영상 촬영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우선 가격 증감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가 위치한 원당동을 보시면 34평 기준 평균 시세가 6억 7천, 평당가 1억 9천만 원으로 나오죠. 대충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평당 1970만 원 정도 나오는데 아마 100만 원 미만에 다니는 절삭을 한 것으로 보여요. 네, 그래서 가격을 한번 눌러보면 여기 나오네요. 평당 1975만 원. 근데 여기서 캐치가 빠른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채셨겠지만 위에 보시면 원당동 아파트 평당 가격이 인천 서구 내에서 1위입니다. 네, 잠깐 줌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전세가율이 있는데 55.4%, 네, 인천 서구에서 18위로 나오는데 사실 뭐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보통 전세가율이 60에서 한 70% 정도는 돼야 통상적인 전세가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신도시 특성상 입주 물량이 많았었기 때문에 입주장 당시 전세 가격에 대한 방어가 어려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또 임대차 3법 계약 갱신권으로 인해서 우리가 2년 후에도 5%밖에 인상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검단 신도시의 전세가가 안정이 되려면 대다수의 단지들이 입주 4, 5년차가 되는 2026년 말이나 2027년 초가 되면 전세가율도 안정적으로 좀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파트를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원당동 위에 조그만하게 표시된 글씨 보이십니까? 조금 확대를 해드리면 급지 표시가 있는데 1.1급지 이렇게 나오죠. 네. 지자체별로 급지를 나눠놨기 때문에 인천광역시 내에서의 급지를 아마 표시를 해놓은 것 같은데, 당하동은 1.8급지, 그리고 이제 입주를 막 시작한 불로동 같은 경우는 시세 반영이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에 4.6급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검단 신도시가 속해 있는 같은 서구 내의 다른 지역들은 어떨까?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면 공항철도가 지나는 검암동이 지금 1.6급지로 나오고요. 청라국제도시가 속해 있는 청라동이 1.2급지, 루원시티가 속해 있는 가정동이 1.3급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단구와 같이 분구가 예정되어 있는 영종구, 현재는 지금 중구로 되어 있죠. 여기도 보시면 영종 하늘도시가 속해 있는 중산동과 운남동 각각 보시면 2.5급지하고 2.6급지 이렇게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송도국제도시가 속해 있는 송도동을 한번 보시면 역시 인천 내에서는 현재 급지가 1급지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미로 한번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네, 사실 검단신도시 아직 실현된 호재들도 거의 없고, 입주 3년차에 아직 한창 개발 중인 그런 곳인데 인천 내에서는 거의 top tier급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그냥 일개 뭐 부동산 사이트 하나에서 저렇게 평가했다라고 저게 공신력이 있는 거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하철 개통과 함께 현재 입주가 시작된 3단계 단지들의 입주가 완료되고 각종 호재들이 또 실현이 된다면 과연 검단 신도시의 미래가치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기사 하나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2월 6일자 뉴시스 기사인데 KB부동산 주간 아파트 동향, 가격 동향을 나타낸 기사입니다. 보시면 수도권과 5대 광역시, 전국 이렇게 이제 그래프를 나눠놨는데, 보시면 세 그래프 모두 지금 0% 이하로 현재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수도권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전주 대비 하락폭이 조금 이렇게 줄었습니다만은 그래도 하락을 면치는 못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기사 내용 잠깐 보시면 서울은 0.01% 상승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0.06% 하락했다. 인천은 0.02% 하락했다. 근데 보시면 인천에서도 검단 신도시가 속해 있는 서구만 나홀로 유일하게 상승을 했어요.
송도가 속해 있는 연수구도 0.02% 하락을 했다는 내용이고요. 사실 기사 내용대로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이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는 시장 참여자의 심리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은 시장에 불안 요소가 너무 많고 불안정성 또한 너무 높다, 이런 심리들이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 9월 정부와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 그때 당시 대출을 옥죄면서 또 금리도 많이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불과 한두 달 사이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1% 이상 상승을 했었는데 이러한 대출 규제의 여파들이 불안정한 정치 국면과 맞물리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매수 심리를 강하게 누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대세 하락장이다, 한국 부동산이 폭락을 할 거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 둥이 아빠는 시기적인 문제이지 언젠가 분위기가 반등을 한다면 정말 지난 정부 문재인 정부 시절 그 폭등장 이상으로 한 번 더 폭등장이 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얘기는 제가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따로 한번 다뤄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지금은 일단 넘어가기로 하고요. 여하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검단 신도시의 전반적인 시세는 유지가 되고 있다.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 아까 리치고 사이트 다시 보시면 원당동 뭐 거래량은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러니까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보시면 1월 달에만 해도 22건이 거래가 되었다. 그리고 가격을 보시면 그래프가 그대로 쭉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각 언론사 기사들을 보시면 세종이 반토막이 났니, 뭐 송도가 반토막이 났니, 부동산 하락에 대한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그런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검단은 시세 유지가 잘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네, 시장 참여자들의 불안 심리 속에서도 이 가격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 그러면 검단신도시 과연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침체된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시세 유지가 되고 있는 걸까? 둥이 아빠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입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의 여러 특징 중에 부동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즉 입지는 불변이다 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볼 수 있겠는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경제의 축은 서울이다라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검단 신도시의 물리적인 입지를 보시면 서울 김포공항까지는 8km, 그리고 서부권 최대 업무지구인 마곡 나루역까지는 10km 반경 안에 들어올 정도로 검단 신도시는 서울과 매우 인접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러한 곳에 7만 5천 세대, 네, 규모의 대규모 신도시가 들어온다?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게임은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인구가 깡패라고 7만 5천 세대 곱하기 3만 하더라도 22만 5천, 계획 인구가 23만 명입니다. 결국에는 목소리 큰 놈은 못 이긴다고 각종 도시 인프라도 잘 갖춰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요. 전국적으로 가장 젊은 도시인 만큼 학군도 잘 갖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요즘 둥이 아빠가 운영하는 단톡방에 어떤 주민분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마 뭐 검단에 아직 입주는 안 하시고 분양을 받으신 주민분 같은데 요즘 서울 거리에 유모차가 사라졌답니다. 네, 가끔 유모차 끌고 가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애기인 줄 알고 이렇게 보면 애기가 아니고 강아지래요. <laughs> 네, 이런 얘기를 올려주셨는데 검단은 요즘 임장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네, 유튜버 분들도 임장 오셔가지고 영상도 많이 올리시고 하시던데 거리 곳곳이 진짜 유모차 천지입니다. 네, 그만큼 도시 자체가 젊다는 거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 검단 신도시 MZ세대가 몰려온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MZ세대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우선 굉장히 스마트한 세대이고요. 또 정치에 대한 이해도나 내가 사는 지역에 대한 이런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세대입니다. 결국엔 도시가 젊을수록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정치인들 입장에서도 이런 MZ세대의 이런 특성들에 대한 그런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둥이 아빠가 봤을 때 검단이 이 어려운 시국에도 시장에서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은 이러한 검단의 미래 발전 가능성, 즉 도시의 미래 가치가 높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물론 아직 많이 부족한 부분도 있고 불편한 부분도 있어요. 네. 근데 여러분, 원래 신도시는 장화 신고 들어갔다가 구두 신고 나오는 그런 곳 아니겠습니까? 네. 올해 5월이면 드디어 검단 신도시 최대 아킬레스건이었던 지하철이 개통을 합니다. 인천 지하철이라고 우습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이 검단 입장에서는 굉장히 도시 전체를 레벨업할 수 있는 큰 호재입니다. 검단 신도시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호수공원역 이렇게 세 개의 역사가 개통을 하는데 아라역 기준으로 공항철도 환승이 가능한 계양역까지 한정거장입니다. 즉 한정거장만 이동을 하면 공항철도 환승을 통해 서울 주요 업무지구들을 빠른 시간 안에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인데 소요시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료 보시면 검단신도시 아라역 기준 계양역 1회 환승을 통해 김포공항까지 12분, 9호선 환승이 가능한 마곡나루역까지는 15분, 상암 미디어시티 22분, 홍대 입구 29분, 네, 공덕역 33분, 서울역까지는 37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검단 신도시에서 서울 출퇴근이 그만큼 획기적으로 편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개통해서 주민분들 이용하시다 보면 검단 신도시가 서울 접근성은 좋다. 네, 또 이렇게 소문이 날 겁니다. 네, 굳이 우리가 5호선이나 GTX-D 노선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인천 지하철 1호선 개통과 향후 예정되어 있는 9호선 공항철도 직결까지만 진행이 되더라도 강남 접근성 또한 개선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울 배후도시로서의 검단 신도시의 위상은 그만큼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둥이 아빠가 검단신도시 현재 시장 분위기와 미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앞서 잠시 언급드렸던 청라나 송도, 네, 개발 호재들도 많고 현재 인천을 대표하고 있는 정말 살기 좋은 그런 신도시들인데 청라나 송도도 검단 신도시와 함께 인천을 대표하는 신도시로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기를 바라보겠고요. 오늘도 잠시 한 주간의 검단신도시 신고가 소식도 보고 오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대성 베르힐 라프리미어 84제곱미터 5억 8천 신고가고요. 검단신도시 디에트르 더힐 75 타입인데 7억 3,700, 이건 보니까 20층 복층 물건입니다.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베뉴 84제곱미터 7억 5천 신고가고요. 검단신도시 예미지 트리플 에듀 76, 네, 6억 2천 신고가입니다. 오늘도 신고가 나온 단지 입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검단신도시 많은 단지들의 신고가 소식 함께 전해드릴 수 있기를 둥이 아빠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둥이 아빠가 검단신도시 현재 시장 분위기와 미래 가치에 대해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